북쪽 그 사면에서 이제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덤불을 헤쳐가면서 톱을 써서 이제 길을 만들어가면서 문제의 현장으로 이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바리메 오름 북쪽 사면인데요. 이제 문제의 현장과 이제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여기 지금 연기가 이제 모락모락 나는 그런 모습이 보이시죠? 어, 지금 덩굴들이 너무 우거져 갖고 전정가위로 이제 가지를 치면서 어, 이제 한 발 한 발 문제의 현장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요 바로 밑에 보이는 것이 이제 북쪽 사면에서 바라본 이 바리메 오름의 그 분화구의 모습입니다. 아, 널따랗게 이제 그 조릿대가 우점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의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아, 조그만 이제 그 동굴을 이제 발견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자연적인 동굴은 같지 않고요. 아마 일제 때 그 갱도로 쓰려고 만들었던 그런 진지 동굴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이곳은 동굴 앞에 있는 그 잡, 잡초들을 제거하고 촬영한 이제 동굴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 밖에 날씨는 이제 영하의 날씨인데요. 여기는 이제 아주 따뜻한 김이 이제 모락모락 올, 나오는 것 같고요. 어, 깊이가 아직 들어가 보지 못해서 모르겠습니다만은 깊이가 꽤 될 것 같습니다. 동굴 주변에는 따뜻하니까 따뜻한 그런 곳을 좋아하는 그 양치 식물과 이제 산수국 같은 것들이 이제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동굴 안에 들어와서 이제 찍은 이제 동굴 안의 모습입니다. 아, 저 좌우로는 이제 하여튼 그 스코리아층 이 송이로 이제 좀 형성되어 있고요. 깊이는 아마도 한 이십 미터 이상 쭉 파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위쪽으로도 쭉 이제 보이긴 합니다만은 잘 안 찍히네요. 동굴 안에서 촬영한 동굴 입구의 모습입니다.
좌우로 이런 송이들이 쭉 보이고요. 밖에서 철수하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빨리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동굴 입구의 모습입니다. 제가 아쉬워서 다시 어, 동굴 입구를 좀 간단하게 촬영해 봤습니다. 아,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예, 보이고요. 안쪽으로 이제 연기가 모락모락 이제 올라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